초역세권 임대주택이 포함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곳에서 공급됩니다. 서울에 위치한 임대주택으로 여섯 개 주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신 이곳에 거주하는 일에서 이인 거주자를 위한 임대주택으로 특히 사십 대 이상에게 우대 가점이 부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일에서 이인 가구를 위한 도시형 생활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원룸으로 된 임대주택을 일 인이나 이 인 가구를 대상으로 공급하는데요. 대신 역세권에 해당하는 위치에 있어서 교통 환경이 매우 좋아서 위치 잘 살펴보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주택은 총 여섯 개가 공급되며 강서구, 송파구, 강남구, 강동구, 구로구에 위치합니다. 그럼 각 위치별 공급, 면적, 모집 인원을 살펴볼게요. 총 모집 인원은 예순일곱 명이며 일반 공급 사십이 세대, 우선 공급 이십오 세대를 모집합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인 중소기업 여성 근로자, 중소제조업체 청년 근로자, 기초생활수급자는 우선 공급의 입주자 선정에서 탈락했을 때 일반 공급으로 전환되어 한 번 더 경쟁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각 주택별 모집 인원은 강서구 방화동 원룸의 우선 공급 대상자는 중소제조업체 청년 근로자 네 명, 기초수급자 세 명, 송파구 문정동 원룸의 우선 공급 대상자는 청년 근로자 네 명, 수급자 세 명, 강동구 강일, 리엔타운은 청년 근로자 두 명, 수급자 한 명, 구로구 천왕 여성안심주택은 여성만 신청 가능하며 중소기업 여성 근로자 다섯 명, 율현 리엔파크에서만 이 인 가구까지 신청 가능하며 청년 두 명, 수급자 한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택별 교통 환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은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임대주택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까지 도보 오십 미터 거리로 사실상 역에 붙어있는 초역세권 주택입니다. 대신 김포공항과 매우 인접한 곳이라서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주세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번째 주택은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곳으로 지하철 팔 호선 문정역과 장지역 사이에 위치하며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참고로 장지역 쪽에는 가든파이브가 있어서 백화점, 마트 등 각종 상업시설 이용이 용이하며 도보권은 아니지만 멀지 않은 곳에 수서역이 있어서 지티엑스에이, 에스알티, 분당선, 삼 호선 등을 이용할 수 있겠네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번째 주택은 강남구에 위치하며 율현 리엔파크입니다. 도보권은 아니지만 수서역 인근에 위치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 바로 옆으로 탄천과 율현공원이 있어서 녹지 활용이 좋은 위치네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번째 주택은 강남구에 위치한 곳입니다. 도보권의 지하철 이 호선, 신분당선의 강남역을 이용해서 성남이나 용인, 수원까지도 쉽게 이동할 수 있고 바로 옆 병원이 위치한 장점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도보권의 분당선, 삼 호선도 비슷한 거리에 있는 특징이 있네요. 위치는 골목 안쪽에 있는 이 주택입니다. 다섯 번째 주택은 강동구 리엔타운입니다. 도보 이 분 거리에 강일역이 있는 장점이 있으며 주변 공원 활용에도 좋은 곳이며 고덕천을 따라 한강 수변 생태공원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으며 시야 트여 있어서 편안한 특징이 있네요. 마지막은 구로구 천왕동에 위치한 임대주택으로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천왕역이 있어서 지하철도 가까운 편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원하는 주택의 임대 조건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쪽에서 면적별 모집 인원, 이쪽에서 임대 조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문정동 원룸은 십사 제곱미터에 원룸을 열네 명에게 공급하며 임대료는 보증금 이천삼백만 원에 월세가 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다른 주택들도 보증금이 칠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 정도이며 월세도 십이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로 대부분 역세권 주택임에도 저렴한 임대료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임대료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상호전환이 가능해서 입주시 보증금을 줄이거나 늘려서 이용할 수도 있고 임대 기간은 매 이 년마다 재계약하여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각 주택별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공통 자격인 일반 공급 자격, 그리고 우선 공급 대상자가 충족해야 하는 조건을 각각 알려드릴게요. 일반 공급 자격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총 자산 삼억 사천오백만 원 이하, 차량 가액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여야 하며 소득 기준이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라고 하면 일 인 가구의 경우 월소득 삼백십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사백삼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만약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일 순위에 해당되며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이백사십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삼백이십사만 원 이하입니다. 주거약자와 우선공급 대상자는 기본 자격을 충족하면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유공자, 장애인, 만 사십 세 미만의 중소제조업체 근로자, 기초생활수급자, 중소기업에 육 개월 이상 재직 중인 여성 근로자가 해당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반드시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다음 배점의 합이 높은 순으로 우선 선정되게 되는데요. 신청자의 나이가 사십 대 이상일 때 가점 이 점, 육십 대 이상일 때 삼 점, 서울시 거주기간이 일 년 이상 삼 년 미만일 때 일 점, 삼 년 이상 오 년 미만일 때 이 점, 오 년 이상일 때 최대 삼 점, 그 외 청약 저축 납입 횟수나 중소기업 제조업체 종사자, 공제부금 적립자, 타 공공임대주택에 거주 중이면서 퇴거를 희망하는 자, 사회 취약계층에 각각 배점이 부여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 전 주택을 미리 확인해보고 싶다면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방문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방문 전 미리 관리사무소나 관할센터로 연락해주셔야 자유롭게 확인해볼 수 있으며 주택별 연락처는 화면의 표에서 각각 확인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한 개의 주택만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으며 중복 접수 시 취소 처리됩니다. 고령자나 장애인 등 인터넷 이용이 어려운 경우가 아니라면 인터넷 접수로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신청은 순위별로 신청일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신청일을 확인해 주셔야 하며 일반 공급 이순위 접수는 선순위 신청일의 모집 인원을 초과한 경우 접수가 불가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 이순위 대상자는 반드시 청약일의 신청 가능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일정은 일반 공급 일 순위, 우선 공급 대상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부터 십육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접수가 가능하며 일반 공급 이 순위 대상자는 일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단 하루만 가능합니다. 만약 우편 접수를 신청해야 하는 중증 장애인, 고령자분들은 일월 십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 필요 서류를 서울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다운로드하여 등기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제출 주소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개포로 육백이십일 서울주택도시공사 일 층 맞춤주택공급부 일에서 이인 가구를 위한 도시형 생활주택 담당자 앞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당첨자는 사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 사이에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공급되는 역세권 임대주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두 원룸으로 구성된 소형 면적인 단점이 있지만 위치 잘 확인해보시고 원하는 위치가 있다면 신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문의 사항은 일육공공 삼사오육으로 문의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